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산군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예산군 김미경 청소년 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네, 예산군에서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안전망 운영위원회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청소년 안전망 운영위원회가 좀 어떤 기구고 어떻게 운영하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자세한 내용 좀 알려주시죠.
예, 청소년 안전망은 위기 청소년에 대한 보호 지원을 비롯해서 청소년의 특성을 고려한 상담, 회복, 자립 지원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기존의 예산군 청소년 통합지원체계라는 사업 명칭이 올해 칠월 일일부터 청소년 안전망으로 변경되어 대상자 및 국민들에게 이해가 쉽도록 명칭을 변경하였고, 이 시스템은 사회적 보호가 필요한 청소년들을 조기 발견하여 건강한 청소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 관련 기관의 팀장 및 과장급 담당자들이 모여 위기 청소년들의 상황에 맞는 지원을 강화하고 각 기관의 사업을 연계하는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에 이 차 회의를 열었다고 하던데요. 운영위를 통해서 좀 어떤 논의를 진행하고 있죠?
이번 운영위원회 회의는 지역사회 연계기관인 예산교육지원청, 예산경찰서, 예산군 보건소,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청소년 전문기관이 한데 모여 위기 가능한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직접 지원하는 청소년 특별지원 대상자 심의 및 예산군 청소년 안전망의 활성을, 활성화를 논의하고 위기 상황 시에 적극적인 관심과 대응체계 마련 등을 협의 논의하였습니다.
네. 자, 실제 행정의 이런 노력들이 위기 청소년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기존의 예산군 청소년 통합지원체계 사업 성과는 어땠습니까?
사실 예산군 청소년 통합지원체계 사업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예산군 상담복지센터에서는 위기 청소년이 발생하자 읍면 행정복지센터와 연계해서 지역사회 기관 단체는 물론 주민 전체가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위기 상황을 해결하여 대상 청소년이 안정된 가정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한 바 있습니다. 또 올해 운영위원회에서는 아홉 명의 청소년에게 생활지원, 자립지원, 기타 지원 등 특별지원을 심의하고 기관별 협력사항을 논의하였습니다.
네. 자, 이런 청소년 문제는 지역사회 전체가 좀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앞으로의 사업 추진 계획도 있을까요?
네, 예산군은 지역 자원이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러나 이런 회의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대응 체계를 구축해왔기 때문에 위기 청소년 발생 시에는 유관기관의 회의를 통해서 문제를 조, 조기에 해결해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운영위원회뿐만 아니라 청소년 관련 기관자의 실무자로 구성된 실행위원회, 학교 지원단, 일삼팔팔 청소년 지원단의 회의를 활성화하고 추진 체계를 단단히 해서 청소년이 더욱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사실 뭐 도시에 비해서 청소년들의 커뮤니티 공간 등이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예산군에서도 좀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좀 어떤 사업들이 있을까요?
예, 청소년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예산군은 이천이십 년 신규 시책으로 청소년 수련관 일 층 조카페를 휴식 활동 공간으로 리모델링해서 청소년 전용 카페 조성을 계획 중입니다. 또 매주 수요일 가족사랑의 날과 병행해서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미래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세 개 기관에서 매월 일 회 청소년을 포함한 가족 단위로 다양한 가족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청소년 안전망은 청소년 기관에만 국한된 시스템이 아니라 크게 보면 우리 지역 주민 모두에게 영향을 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산군 김미경 청소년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